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다시 정케 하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를 정케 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사죄하는 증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죄 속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는 공로 없으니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평안함과 소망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의는 이것뿐 예수의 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영원토록 내 할 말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찬미 제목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명지대학교 배움의교회 새벽묵상 시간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성경 본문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 말씀은 사무엘하 십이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예언자 나단을 다윗에게 보내주셨다. 나단은 다윗을 찾아와서 이런 이야기를 하였다. 어떤 성읍에 두 사람이 살았습니다. 한 사람은 부유하였고 한 사람은 가난하였습니다. 그 부자에게는 양과 소가 아주 많았습니다. 그러나 그 가난한 사람에게는 사다가 키우는 어린 암양 한 마리밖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는 이 어린 양을 자기 집에서 길렀습니다. 그래서 그 어린 양은 그의 아이들과 함께 자라났습니다. 어린 양은 주인이 먹는 음식을 함께 먹고 주인의 잔에 있는 것을 함께 마시고 주인의 품에 안겨서 함께 잤습니다. 이렇게 그 양은 주인의 딸과 같았습니다. 그런데 그 부자에게는 나그네 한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그 부자는 자기를 찾아온 손님을 대접하는데 자기의 양떼나 소떼에서는 한 마리도 잡기가 아까웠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 가난한 사람의 어린 암양을 빼앗아다가 자기를 찾아온 사람에게 대접하였습니다. 다윗은 그 부자가 못, 못마땅하여 몹시 분개하면서 나단에게 말하였다. 주님께서 확실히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지만 그런 일을 한 사람은 죽어야 마땅합니다. 또 그가 그런 일을 하면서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전혀 없었으니 그는 마땅히 그 어린 암양을 네 배로 갚아주어야 합니다. 우리가 함께 보고 있는 사무엘하 십일 장, 십이 장은 다윗의 범죄의 내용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십일 장에서는 다윗이 한순간의 정욕을 이기지 못함으로써 간음과 살인이라고 하는 엄청난 죄를 저지르게 되었음을 보도하고 있고, 우리가 함께 읽고 있었던 이 십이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통해 다윗의 범죄에 대해서 책망하시고 징계를 예언하는 내용을 보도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성경 인물로 잘 알려진 이 다윗의 범죄 기록이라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주목했었던 이야기입니다. 이러한 다윗에게, 이러, 이러한 다윗에게 하나님은 나단 선지자를 보냄으로써 다윗으로 하여금 그의 죄악을 스스로 깨닫기를 원하시는 마음에 나단을 보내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를 전달하는 나단은 직설적으로 다윗을 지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비유의 이야기로서 다윗 스스로 깨닫기를 의도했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들려주는 비유의 이야기를 우리가 함께 본문으로서 읽어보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오 절 육 절을 보면 다윗은 나단의 비유에 나오는 부자가 자신을 가리킨다라고 하는 것을 알지 못하고 가난한 자의 양을 빼앗은 그 부자의 행위에 엄청난 분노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가 마땅히 죽어야 한다라고 하면서 저주를 퍼붓습니다. 그래서 그 양에 대해서 네 배나 갚아주어야 한다라고 하는 강한 주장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다윗은 이 비유를 들으면서 그것이 자신의 이야기다 라고 하는 것을 꿈에도 생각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통해 자신의 모습 또한 바라보지 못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미 다윗의 양심은 이미 무딜 대로 무디어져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비유에 나오는 부자보다도 더 엄청난 죄를 범하였으면서도 그 사실을 알지 못하고 범죄한 가운데 그대로 살아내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나단의 비유를 듣고는 부자의 행위에 대해서 극도의 분노를 표하면서 그 주, 부자를 죽어 마땅한 자로 규정하였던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것이죠. 이런 모습을 보고 있으면 참 어리석으면서도 이기적인 다윗의 모습을 우리가 직시하게 되고, 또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또 깊이 고민하게 되면, 깊이 묵상하게 되면 그 다윗의 모습을 통하여서 사실상 인간 본연의 모습을 발견하게도 된다는 것입니다. 즉 우리는 다른 사람의 잘못에 대하여서는 정죄하기 빠르면서도 동일한 잘못을 범하는 혹은 그보다 더 심한 잘못을 저지르고 있는 자신의 모습은 보지 못함으로써 다른 사람을 정죄하는 그 정죄로 결국 자신을 정죄하게 되는 그런 상황을 우리가 매번 마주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부패한 우리 인생의 마음은 자신의 죄악을 발견하고 인정하기를 싫어합니다. 자신이 어떠한 자리에 있는지를 점검하기보다는 남들이 어떠한지를 먼저 살펴보는 것이 사실 우리 인간의 모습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자신의 온몸이 더러워져 있어도 그것을 바라보고 씻으려 하기보다는 남들의, 모, 남들의 몸에 묻은 그 작은 한 점, 그것을 발견하는 데 더 열심을 내는 것이 사실상 우리들의 모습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지적하고 정죄하는 것이 마치 자기의 특권이고 자, 자랑인 것처럼 우리들이 살아내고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자들을 남의 눈에 티끌은 보면서 자기 눈에 들보는 보지 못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본문의 다윗의 모습이 우리 자신의 모습은 아닌지 뒤돌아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우리 스스로의 죄인됨을 깨닫지 못하고 다른 사람이 범한 사소한 죄를 정죄하는 데 더 빠르지 않은지, 그러한 모습이 우리들 가운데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는 한번 뒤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을 정죄하는 그 정죄가 곧 자신을 정죄하는 것이 될 수 있음을 반드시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닮기를 소원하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런 자들이라고 한다면 남들의 허물을 찾기 전에 자신에게 과연 허물이 있는지 없는지를 먼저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소위를 먼저 살피는 지혜를 가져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인생을 판단하는 것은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금 우리들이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또한 남을 판단하는 자들은 반드시 그 판단으로 자신이 판단되어진다라고 하는 사실 또한 명심해야 하겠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눈으로 자신의 얼굴을 직접 바라볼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자신의 죄악과 허물을 스스로 발견하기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거울을 통하여서 자신의 모습을 보고 우리 모습 가운데 흐트러진 것을 어, 그리고 더러워진 것을 씻어내거나 고칠 수 있듯이, 마찬가지로 우리는 다른 사람의 허물이나 잘못을 보면서 자신의 허물과 잘못을 깨달을 수도 있는 것이고, 또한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은 우리의 영적 거울이 되어서 우리 스스로의 죄악된 모습을 발견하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다른 사람의 잘못을 반면교사, 반면교사 삼아 자신의 행동을 돌아보고 고칠 수 있는 것이고, 성령의 인도를 통하여서 회개의 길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남을 정죄하기보단 자신에게 먼저 시선을 돌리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남을 함부로 판단하여서 하나님의 주권을 침해하는 잘못을 피하고, 또한 자신을 더욱 거룩하게 세워나가는 데 더욱더 힘쓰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자리 잡은 이기성으로 인해 우리는 나의 큰 들보보다 남의 티끌을 더 찾아내 비난하기 바쁜 죄악된 모습을 수시로 보입니다. 주님, 우리 안에 성령을 허락하셔서 영의 거울인 성령을 통해 우리 스스로를 먼저 돌아보게 하시고 스스로를 더욱 거룩하게 세워나가는 것에 더 힘쓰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그의 눈이 머무는 곳은 나의 슬픔과 고통, 고개를 들어 그의 눈을 볼 때에 난 알았네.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그의 손길이 닿는 곳은 나의 상처와 아픔, 영원히 흐를 것 같았던 눈물 다 멎었네. 예수 나의 치료자.
나 노래하리라 천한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예수 나의 치료자.
노래하리라. 천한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예수 나의 치료자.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그의 손길이 닿는 곳은 나의 상처와 아픔, 영원히 흐를 것 같았던 눈물 다 멎었네. 예수 나의 치료자.
노래하리라. 천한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예수 나의 치료자. 어떤 어려움도 깊은 절망도 수많은 괴로움과 슬픔도 주로 인하여 모두 지워지리라. 예수 나의 치료자. 노래하리라. 전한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예수 나의 치료자.
노래하리라. 전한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예수 나의 주, 예수 나의 힘, 예수 나의 치료자.